2025년 3월 17일 우리는 이날 오후 에베소를 떠나 사도 바울과 에베소 장로님들이 만남을 가졌던 밀레도에 도착을 했습니다. 그곳에 도착해서 보니 약 15,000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는 큰 원형 극장이 우리를 먼저 맞아줬습니다.
내 영혼을 덮으소서. 감사합니다.
이렇게 우리는 잠시 문화체험을 하고 곧바로 옛 밀레도 항구가 있던 유적지로 이동해 갔습니다.
우리가 지금 에베소에서 여기 왔잖아요. 차를 타고 1시간 15분 왔어요. 그죠? 거리상으로 보면 40마일 한 60km 정도 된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걸어온다고 생각하면 쉬운 일은 아닌데 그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힘이 얼마나 큰가. 제가 여러분한테 한 60km 걸어오세요 그러면 걸어올 사람이 누가 있겠나 생각이 들기는 해요. 근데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안 걸어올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. 그죠? 근데 바울이 한마디 했는데 60km를 걸어서 온 거예요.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이.
그들이 바울의 가슴 찡한 고별 설교를 듣고 그를 예루살렘으로 떠나보내야 하는 아쉬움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. 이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이별의 모습을 간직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? 지금부터 그 이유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